자, 이어서 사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다항식 A와 B에 대하여 다음에 어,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다항식 X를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우선 제일 먼저 뭐 해야 되냐면 여기 나와 있는 요 식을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리를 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요 우리는 x를 구하기 위해서 요 마이너스 x를 플러스 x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변으로 이항시키면은 어떻게 되는가? 바로 마이너스 x가 플러스 x가 되는 거죠. 양변에 x를 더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마이너스 x를 이제 왼쪽으로 보내면은, 또는 양변에 a를 더했다 생각하면은 a, 양변에 a를 더하면 왼쪽에는 그대로 있고 요 친구가 요렇게 되겠죠. 그래서 얘랑 얘랑 계산하면은 x는 얼마? 이 에이 플러스 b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대입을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적도록 할게요. x는 어떻게? 자, 이 엑스예요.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에다가 얼마? 이를 곱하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된다? 사 엑스 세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, 그 다음에 여기 삼이 플러스 육이 되겠죠. 이를 곱했으니까. 그 다음에 뒤에는 찌부. 자, 더, 더하기 얼마? 밑에다 적을게요. 더하기 x제곱 플러스 팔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, 요렇게 적어주면 되겠죠. 그래서 계산하면 돼요. 동량끼리. 자, 세제곱인 항은 얘밖에 없으니까, 자, 삼창 사 엑스 세제곱, 그 다음에 x제곱도 얘, 얘밖에 없으니까 플러스 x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에다가 플러스 팔 엑스를 더하면은 없어지고요. 플러스 육에다가 마이너스 육을 더하면 당연히 또 얘도 없어지겠죠. 그래서 정답은 무엇이다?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